안녕하세요. 저는 뇌과학을 전문으로 하는 의사 오상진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아직 멀었어. 치매는 나랑 상관없어. 그런데 제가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치매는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조용히, 아주 천천히, 무려 20년 전부터 이미 뇌 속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진작 알았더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왜냐하면 이미 늦어버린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 희망도 있습니다. 생활 습관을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치매는 절대 안 걸립니다. 약이 없어도, 비싼 건강식품이 없어도 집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버드와 영국, 일본에서 30년 넘게 진행한 연구들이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치매는 예방할 수 있다. 저 역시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그 사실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결코 어려운 의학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일 하시는 식사 습관, 잠자는 습관, 움직이는 습관, 그리고 머리를 쓰는 작은 습관만 바꿔도 뇌는 젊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이 영상을 보시고 실천하신다면 나는 치매는 절대 안 걸린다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누르시고 제가 직접 환자분들에게 전해드렸던 이야기들을 하나씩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만난 김영호 할아버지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72세인 김할아버지는 아들이 모시고 오셨어요. 아버지가 자꾸 같은 말씀을 반복하시고 어제 일을 기억 못 하신다는 거였습니다. 진료를 해보니 놀라운 사실이 있었어요. 김할아버지는 50대 초반부터 당뇨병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런데 혈당 관리를 제대로 안 하셨던 겁니다. 밥 좀 많이 먹는다고 뭐가 문제겠어? 하시면서 계속 드시고 싶은 대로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입니다. 영국에서 3에서 4년 동안 8,000명을 추적 조사한 연구가 있어요. 결과가 충격적이었습니다. 잘못된 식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치매에 걸릴 위험이 30% 더 높았던 거예요. 특히 당뇨가 어릴 때부터 있었던 분들은 치매 위험이 훨씬 더 컸습니다. 그럼 어떤 음식들이 우리 뇌를 망가뜨리는 걸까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자주 드시는 과자, 빵, 떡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요. 혈당이 갑자기 오르면 우리 뇌의 혈관들이 상처를 입습니다. 마치 설탕물을 파이프에 계속 부으면 파이프가 끈적해지고 막히는 것과 같아요. 두 번째는 튀긴 음식들입니다.
치킨, 도넛, 감자튀김. 이런 음식들을 기름에 튀기면 AGE라는 독성 물질이 만들어져요. 이 물질이 뇌세포를 직접 공격합니다. 김할아버지도 치킨 참 좋아했는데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입니다. 이런 음식에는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이 들어있어요. 이게 뇌에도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김할아버지 말씀이, 선생님, 그럼 뭘 먹고 살아요? 맛있는 건 다 몸에 안 좋다니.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할아버지, 맛있는 것도 드시되 자주 드시지만 말고 양을 줄이세요. 그리고 혈당을 올리지 않는 다른 맛있는 음식들을 찾아보세요. 실제로 김할아버지 따님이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만 좋아하시는 간식을 드리고 나머지는 견과류나 과일로 바꿔드렸다고 해요. 처음엔 아쉬워하셨지만 한 달 후에 오셨을 때는 머리가 좀 더 맑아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가 매일 입에 넣는 음식 하나하나가 20년, 30년 후 우리 뇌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해요. 혈당 관리가 곧 뇌 건강 관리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만 바꿔보세요. 오늘은 과자 대신 사과 한 조각, 내일은 튀긴 음식 대신 삶은 달걀. 이렇게 조금씩 바꾸는 것이 시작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놀라실 내용을 들려드리겠습니다. 하룻밤만 잠을 제대로 못 자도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 말이에요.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제가 작년에 만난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68세인 박 할머니는 며느리가 모시고 오셨어요. 어머니가 자꾸 깜빡하시고 성격도 예전과 달라지셨다는 거였죠. 자세히 물어보니 박 할머니는 3년 전부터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다고 해요. 밤에 드라마 보고 휴대폰으로 손자들 사진 보다 보면 새벽 2시, 3시가 되더라고요. 그래도 아침 6시면 일어나야 하니까 하루에 3, 4시간밖에 못 주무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놀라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건강한 사람이라도 하룻밤만 잠을 못 자면 뇌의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5% 증가한다는 거예요. 이 아밀로이드가 바로 치매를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영국에서 50-60대 8,000명을 25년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예요.
60대 때 하루 6시간 이하로 잠을 잔 사람들이 70대 후반에 치매에 걸릴 확률이 30% 더 높았다는 거죠. 그럼 왜 잠을 못 자면 치매가 올까요? 우리가 잠을 잘 때 뇌에서는 특별한 일이 벌어져요. 뇌척수액이라는 액체가 뇌 전체를 씻어내듯 돌면서 하루 종일 쌓인 독성 물질들을 청소해요. 마치 우리가 저녁에 설거지를 하는 것처럼요. 그런데 잠을 못 자면 이 청소 작업이 제대로 안 돼요. 독성 물질들이 계속 쌓이면서 뇌세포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박 할머니께 이 이야기를 해드렸더니 그럼 이제부터라도 일찍 자면 되나요? 하시더라고요. 물론입니다. 저는 박 할머니께 이렇게 조언해드렸어요. 밤 9시부터는 휴대폰을 침실 밖에 두세요. 대신 라디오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시고요. 침실은 최대한 어둡게 하시고 너무 덥지 않게 18-20도 정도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낮잠은 30분을 넘지 말라고 했어요. 낮잠을 너무 오래 자면 밤에 잠이 안 와요. 3개월 후에 다시 오신 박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분이셨어요. 선생님, 머리가 정말 맑아졌어요. 며느리도 어머니가 많이 좋아지셨다고 하네요. 여러분 중에도 나이 들면 잠이 안 와서 어쩔 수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좋은 잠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잘 수 있어요. 특히 TV나 휴대폰 화면에서 나오는 파란 빛은 우리 뇌를 깨어있게 만드는 호르몬을 자극해요. 저녁 9시 이후에는 가능하면 화면을 보지 마세요. 대신 책을 읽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따뜻한 차 한 잔 드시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보세요. 그리고 잠들기 2시간 전에는 무거운 음식을 드시지 마세요. 소화하느라 뇌가 쉬지 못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잠은 사치가 아닙니다. 뇌 건강을 위한 필수품이에요. 하루 7-8시간 질 좋은 잠을 자는 것이 어떤 비싼 건강식품보다 더 효과적인 치매 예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들으셨는데 이 부분만 듣고 멈추시면 안 됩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운동 이야기가 정말 중요해요. 운동이 어떻게 우리 뇌를 젊게 만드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2년 전에 만난 이정남 할아버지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75세인 이 할아버지는 부인이 모시고 오셨어요. 영감이 자꾸 길을 잃어버리고 우리 손자 이름도 가끔 헷갈려 해요 하시더라고요. 진료 중에 물어보니 이 할아버지는 퇴직 후 7년 동안 거의 집에만 계셨대요. TV 보고 누워있고 가끔 동네 한 바퀴 도는 게 전부였어요 하시더라고요. 몸무게도 10kg 이상 늘어나셨고요. 그런데 6개월 후에 다시 오신 이 할아버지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표정도 밝아지시고 걸음걸이도 훨씬 가벼워지셨더라고요. 뭐가 달라졌냐고 물어봤더니 매일 30분씩 동네 공원을 빠르게 걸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운동의 힘입니다. 미국 일리노이 대학에서 놀라운 연구를 했어요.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1년 동안 일주일에 3번 40분씩 걷게 했어요. 다른 그룹은 가벼운 스트레칭만 하게 했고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걷기 운동을 한 그룹의 뇌를 MRI로 찍어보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부분이 2%나 커져 있었어요. 나이가 들면 뇌가 줄어드는 게 당연한데 오히려 커진 거죠. 마치 뇌가 젊어진 것 같았어요. 그럼 운동이 어떻게 우리 뇌를 지키는 걸까요? 첫 번째로 운동을 하면 BDNF라는 특별한 호르몬이 나와요. 이걸 뇌의 비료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 호르몬이 뇌세포들을 튼튼하게 만들고 새로운 뇌세포가 자라나도록 도와줘요. 두 번째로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좋아져요. 마치 막힌 수도관을 뚫어주는 것처럼 뇌에 산소와 영양분이 잘 공급되는 거죠. 세 번째로 운동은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린 아밀로이드 독성 단백질을 청소해주는 역할도 해요. 이 할아버지께 제가 이런 설명을 해드렸더니 그럼 어떤 운동을 얼마나 해야 하나요? 하시더라고요. 가장 좋은 건 걷기 운동이에요. 하루 30분, 일주일에 5번 정도가 적당해요. 그런데 그냥 천천히 거니는 게 아니라 옆 사람과 대화할 수는 있지만 숨이 조금 차는 정도로 걸으셔야 해요. 목표 심박수가 있어요. 220에서 본인 나이를 빼고 거기에 70%를 곱하면 돼요. 예를 들어 70세라면 220에서 70을 빼면 150, 150에 0.7을 곱하면 105 정도예요. 운동할 때 맥박이 분당 105 정도 되도록 걸으시면 됩니다. 맥박 재는 게 어려우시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걸으면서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참 좋네요 정도는 말할 수 있지만 긴 이야기를 하기엔 숨이 차는 정도면 적당해요. 그리고 일주일에 두세 번은 근력 운동도 하시면 더 좋아요. 아령을 들거나 계단 오르기, 스쿼트 같은 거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로도 충분해요. 이정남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처음엔 10분 걷는 것도 힘들어 하셨어요. 그래서 5분부터 시작해서 일주일에 5분씩 늘려나가셨죠. 지금은 1시간 걸어도 끄떡 없으세요. 할아버지, 뭐가 가장 좋아졌어요? 물어보니까 머리가 맑아지고 밤에 잠도 잘 와요. 그리고 기분이 좋아졌어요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운동은 어떤 비싼 약보다도 강력한 뇌 치료제입니다. 그것도 부작용이 하나도 없는 천연 치료제예요. 나이 때문에 관절이 아파서 못하겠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각자의 몸 상태에 맞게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는 게 중요해요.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도 있고 물속에서 하는 운동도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예요. 하루 걸러 하루씩이라도 좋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 보세요. 지금까지 식습관과 수면, 운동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다음에는 어떤 음식이 우리 뇌를 젊게 만드는지, 그리고 정말로 효과 있는 두뇌 훈련법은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멈추시면 정말 아까워요. 제가 작년에 만난 최순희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73세인 최할머니는 딸과 함께 오셨어요. 어머니가 요리하던 걸 자꾸 까먹으시고 가스불 끄는 것도 깜빡하셔서 걱정이에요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최할머니는 특이하게도 매일 신문을 읽으시고 십자말풀이도 하시고 스도쿠 게임도 즐기셨어요. 머리 쓰는 건 계속하고 있는데 왜 이럴까요? 하시더라고요. 6개월 후에 다시 만난 최할머니는 완전히 달라져 계셨어요. 요리도 다시 하시고 기억력도 많이 좋아지셨더라고요. 뭐가 바뀌었을까요? 바로 식단과 새로운 배움이었습니다. 먼저 식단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지중해 연안 사람들이 치매에 잘 안 걸린다는 연구가 있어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그들이 뭘 먹는지 자세히 조사했어요. 그 결과가 바로 지중해식 식단이에요. 첫 번째는 생선이에요. 특히 고등어, 삼치, 연어 같은 기름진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드시면 좋아요. 이런 생선에는 오메가3라는 좋은 기름이 들어있어서 뇌세포를 보호해줘요. 두 번째는 견과류예요. 호두, 아몬드, 땅콩을 매일 한 줌씩 드세요. 호두는 특히 뇌 모양을 닮아서 뇌에 좋은 음식이라고 불러요. 정말로 뇌에 좋답니다. 세 번째는 베리류예요. 블루베리, 딸기, 복분자 같은 것들이요. 이런 과일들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뇌의 염증을 줄여줘요. 냉동 베리도 똑같은 효과가 있으니까 비싸다고 부담 갖지 마세요. 네 번째는 올리브유예요. 우리나라에서는 들기름이나 참기름이 비슷한 역할을 해요. 튀기는 데 쓰지 말고 나물 무치거나 샐러드에 뿌려 드세요. 다섯 번째는 녹색 채소예요. 시금치, 브로콜리, 상추 같은 것들을 매일 드시면 좋아요. 최할머니는 이런 식으로 드셨어요. 아침에는 견과류와 베리를 넣은 요거트, 점심에는 생선구이와 나물 반찬들, 저녁에는 두부나 콩 요리를 드셨죠. 그런데 더 중요한 변화가 있었어요. 바로 새로운 배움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머리 쓰려면 십자말풀이나 스도쿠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연구 결과는 달랐어요. 미국에서 10년 동안 2,000명을 조사한 결과 스도쿠나 단순한 퍼즐 게임은 치매 예방에 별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왜일까요? 이미 알고 있는 방식만 계속 반복하기 때문이에요. 그럼 뭐가 좋을까요? 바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에요. 최할머니 같은 경우는 복지관에서 하는 컴퓨터 교실에 다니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컴퓨터야 하셨는데 손자 사진을 컴퓨터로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열심히 배우시더라고요. 그리고 새로운 요리법도 배우셨어요. 유튜브를 보면서 따라하는 게 아니라 이웃집 할머니한테 배우고 복지관 요리 교실도 다니셨어요. 6개월 후에 오셨을 때 선생님, 컴퓨터로 손자들과 화상통화도 해요. 새로운 요리도 배워서 가족들이 맛있다고 해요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중요한 건 배움에 익숙해지는 것이에요. 학력이 높고 낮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평생에 걸쳐 새로운 걸 배우려고 노력하는 습관이 중요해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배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춤을 배우는 것들이 모두 뇌에 새로운 자극을 줘요. 뇌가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내면서 더욱 젊어져요. 그리고 혼자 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게 더 좋아요. 사람들과 대화하고 서로 가르쳐주고 배우는 과정에서 뇌가 더 활발해져요. 그럼 나는 뭘 배워야 하나요? 궁금하실 거예요. 본인이 관심 있어 하던 것부터 시작하세요. 요리, 원예, 사진, 노래, 춤. 뭐든 좋아요. 중요한 건 완전히 새로운 영역에 도전해보는 거예요. TV만 보시지 말고 새로운 걸 배워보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 뇌를 젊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는데 아직 멈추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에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건망증과 치매를 구분하는 방법, 그리고 언제 병원에 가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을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제가 지난달에 만난 김말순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83세인 김할머니는 아들이 급하게 모시고 오셨어요. 어머니가 치매인 것 같아요. 아버지 돌아가신 후로 아무것도 기억 못하시고 우리도 못 알아보실 때가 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김할머니를 자세히 살펴보니 3개월 전에 60년을 함께 사신 남편을 잃으셨더라고요. 그 후로 잠도 못 주무시고 밥도 제대로 못 드시고 무릎 관절염도 심해져서 하루 종일 아파하셨대요. 6개월 후에 다시 만난 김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분이셨어요. 우울증 치료를 받으시고 관절염 치료도 하시고 영양 상태도 좋아지시니까 기억력이 많이 돌아오셨더라고요. 선생님, 저 치매 아니었나 보네요 하시면서 웃으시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입니다. 치매와 건망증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리고 치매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른 병인 경우도 많아요. 먼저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점을 말씀드릴게요.
건망증은 이런 거예요. 어? 안경을 어디 뒀지? 하다가 나중에 아, 머리 위에 있었네 하면서 찾는 거예요. 깜빡했지만 힌트를 주면 기억해내는 거죠. 하지만 치매는 달라요. 안경을 쓰고 있으면서도 내 안경 어디 갔지? 하는 거예요. 안경이 뭔지 왜 써야 하는지조차 잊어버리는 거죠. 건망증은 어제 점심에 뭘 먹었지? 하다가 아, 비빔밥이었네 하고 기억해내지만 치매는 점심을 먹었는지조차 기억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치매가 아닌데도 치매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가성치매라고 불러요. 첫 번째가 우울증이에요. 김할머니처럼 깊은 슬픔이나 우울함 때문에 뇌가 제대로 작동 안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우울증을 치료하면 기억력이 돌아와요. 두 번째가 심한 통증이에요. 관절이 아프거나 어디든 몸이 아프면 뇌가 그 아픔에만 집중하게 돼요. 그러면 다른 걸 기억하거나 생각할 여유가 없어져요. 세 번째가 영양 부족이에요. 제대로 못 드시면 뇌에 필요한 영양분이 부족해져서 기억력이 떨어져요. 네 번째가 약물 부작용이에요. 너무 많은 약을 드시거나 몸에 안 맞는 약을 드시면 머리가 멍해질 수 있어요. 다섯 번째가 수면 부족이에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잠을 못 자면 기억력이 떨어져요. 그럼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가족들이 평소와 다르다고 느끼시면 가보세요. 특히 성격이 갑자기 변했거나 길을 잃어버리거나 돈 관리를 못하게 되었거나 요리나 청소 같은 일상생활을 못하게 되었다면 꼭 병원에 가보세요. 그리고 절대로 혼자서 나는 치매야 하고 단정 짓지 마세요. 인터넷에 있는 자가진단 테스트도 정확하지 않아요. 반드시 전문의한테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세요. 요즘 치매 치료제 광고를 많이 보실 텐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 완벽한 치료제는 없어요. 미국 FDA에서 승인한 새로운 약들도 있지만 효과가 제한적이고 부작용도 심각해요. 그래서 더욱 중요한 게 예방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들 마이너스 좋은 식습관, 충분한 수면, 꾸준한 운동, 새로운 배움 마이너스 이런 것들이 어떤 비싼 약보다도 더 효과적인 치매 예방법이에요. 김할머니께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진작 병원에 왔으면 좋았을 텐데요. 우울증도 치료하고 관절도 치료하니까 머리가 맑아졌어요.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치매가 의심되면 혼자 걱정하지 마시고 가족과 상의해서 병원에 가보세요. 그리고 평소에 오늘 말씀드린 좋은 습관들을 실천해 보세요. 치매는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20년, 30년에 걸쳐 천천히 진행되는 병이에요. 그만큼 예방할 수 있는 시간도 충분하다는 뜻이죠. 좋은 음식을 드시고 충분히 주무시고 꾸준히 운동하시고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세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뇌는 지금보다 훨씬 건강해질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노년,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들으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계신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It's a condition that can affect many people, but with the right approach, it's manageable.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뇌로 행복하게 사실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